돌대딜 돌대딜.
켄시로한테 묶이지 말고.
컨 낼 거야 이번에. 되도록 컨 낼 거니까. 컨 내고 가자 이번에. 쟤네 급해서 바로 들어올 거거든.
컨 내기 너무 아까운데? 한번 가져가요.
가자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걸로 지금 하루 종일 놀 수 있지 않냐?
어.
알았어. 그러면 박자. 알았어 알았어. 3
2번 2번
십자도 있다는데?
2 1 지금 go.
야,
안아줄지도
CC 다 넣음.
야, 신 넣었어, 신 넣었어.
아, 엄마 달아버리고.
아, 크지도 깔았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씨발. 돌대딜 하지마.
아니냐?
돌대딜 안 한다.
어? 아, 좀.
알았어 알았어. 돌대딜 하는 척만 얘들아 붙어. 때리지 마. 돌대 때리지 마.
켄시로 묶었어. 켄시로 넘어뜨린.
돌대딜 하는 척, 돌대딜 하는 척.
돌대 때리지 마.
어.
돌대딜 하지 말고 그냥 때리는 척만. 기본 공격만.
아, 돌대 있는 척만.
그냥 나왔다.
아, 개꿀잼이네.
와, 조졌다.
다시 왼쪽 갈 준비. 3 2 1 go.
뭐야, 뭐야.
지금 결계 넘어가죠.
4번, 8번.
결계 넘어가. 결계 넘어가죠. 9번까지.
안돼.
오케이, 중앙 에크로아 들어갔다.
원은 풀 유지 중.
야, 8번도 잘못했다.
매대 다 유지.
방충 넣어놨어.
개패 된다.
광쳐 광쳐 광쳐.
다시 빠질 준비. 3 2 1 지금 빠져 그냥.
일부 키가 이상한데?
역시 이기는 쟁이지.
다시 딜 하는 척만. 딜 하는 척만.
빨리 빠져, 빨리
돌대 딜하는 척, 돌대 딜하는 척.
하는 척만.
딜은 하지 말고 딜하는
척만. 딜 하지 마.
척.
최저 리필하고 딜 하는 척만.
야, 쟤네 불 그냥 길게
다시 갈 준비. 3 2 1 지금 go. 또 쓴 최저.
에크로 넣었다. 이번 주에 에크로 넣었어. 한번 넣어줄게.
오케이, 매혹 들어간다.
신 넣었어.
매혹 들어간다.
다시 빠질 준비.
드려.
3 2 1 지금 빠지자.
뺐다, 나.
오케이, 다시 딜하는 척, 다시 딜하는 척.
딜 하는 척.
살려줄게.
다시 딜하는 척.
딜 no no 딜 하는 척만.
다시 딜하는 척.
나이스.
바로 빠져.
딜하는 척만.
묶이지 말고.
저 새끼들 못 알아채.
딜하는 척만.
나 능욕하고 있는 거.
저거 물린 거 봐주자. 가자 가자. 지금 3 2 1 지금 go.
야, 양도 썼거든?
안 물렸어, 안 물렸어.
go.
해봐. 어, 나이스.
go 가자 가자 가자.
마기 까봐, 마기 까봐.
먹자 먹자.
다시 다시 다시.
존나 다 먹으세요.
오케이.
마기 컷.
아,
오늘 풀 유지 중.
야, 물러폭발 물러폭발 빨리.
야, 감시병 왔거든?
개꿀잼.
아, 다시 간다.
막심 따고 가자 이거.
막심 방패 내렸다.
따버리자.
파도 매혹.
치감기 유지 좀. 켄시로도 따버려.
야, 침묵 넣어줄게.
다시 빠질 준비. 3
딜하는 척 다시 해?
딜하는 척, 딜하는 척.
다시 딜하는 척.
딜하는 척, 딜하는 척.
딜은 no.
딜
최저 가보시고 하는 척만.
딜하는
하는 척이야, 척.
하는 척만.
아니,
어.
박챔프 넘어뜨려놨어.
그거를 외창으로 하면 어떡해. 능욕하는 거 알아버리잖아.
야 저거 침 간다고.
아, 이 정도면
하는 척만 해.
아,
야, 쟤들도 사람이야.
이 정도면
알 거야.
딜 하는 척만 해.
새끼들도 능욕하는 거 알 텐데.
그래도 하는 척만 해. 쟤네 갈 때까지 하는 척 하자. 평타만 해 얘들아 평타만. 시간 많아.
NPC 아니고 사람이라.
우리 9시까지 놀아야 되니까 10분만
어.
아, 나
이거리 하자.
못
씻어야 되는데.
방패보다 이게 더 재밌다. 씨.
10분만 10분만 이러고 있자.
야, 나 13kill 했어.
뭐야, 그거밖에 못했어? 한 30kill 한 거 같은데.
에이, 그냥 이거 컨 내자. 안 온다.
아,
컨 냅시다.
아이, 눈치챘네.
아, 폴카를 친다.
지민이가 눈치 없이 얘기해.
컨 내고
시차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야, 이걸 눈치 없게 얘기한 게 아니라 한 세 번째 얘기하면은 사람이라면 알아야
컨 내 그냥 컨 내고 그냥 시차고 써.
아, 쟤네 짐승들이라 못 알아먹는다고.
누이 찍어 누이 찍어 누이. 일단
누이 찍어, 누이 찍어.
아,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야, 누이, 누이,
찍으면서 3조 박아버리기.
앞에 먹어봐.
다시 축청 넣어버리기.
아, 개꿀, 개꿀.
나이스.